중랑구 시설관리공단 사태가 좀처럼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금 협약사항을 지키라며 농성 중이었던 일부 직원들은 삭발을 강행했고 지역의 노동시민사회단체는 사태 해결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 시설관리공단 일부 직원들이 삭발을 강행했습니다. 구청 앞에 천막을 설치하고 사십여일째 농성을 이어가고 있지만 공단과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체결된 임금협약에 대한 합의 이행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특히 교통비와 급식비 등 각종 수당이 협약서에 명시된 대로 지켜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저희 원안을 저희는 고수를 하고 있지만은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양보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또 구체적으로 내용을 협의를 안 하고 있어요. 답답한 부분은. 그래서 저희도 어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힘없는 저희 노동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계속 어 얘기하고 어 내용을 좀 들어달라고.
지역의 노동시민사회단체는 힘을 더했습니다. 민간도 아닌 공공기관이 헌법에 보장된 임금협약사항을 지키지 않고 있다며 이는 노동권을 훼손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공단은 물론이고 중랑구청도 함께 나서 사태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막막함과 답답함 속에서 사 개월여간 대답을 기다려왔지만 결국 받지 못해 투쟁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이에 중랑 주민들과 노동 시민사회 단체들이 나섰습니다. 지역 주민과 시민사회의 연대를 모으는 서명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임원들에게는 높은 연봉을 보장하면서 직원들에게는 기본 임금조차 지키지 않는 것은 공공기관 운영에서 최소한의 도덕과 형평성을 저버리는 것이 아닌가.
한편 이날 농성 중인 공단 직원들은 류경기 중랑구청장과의 면담을 추진했지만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다만 기획재정국장과의 면담이 진행됐으며 총액 인건비 삼 점 이 퍼센트 인상률을 지키는 범위 안에서 복리후생비 일부 인상을 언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랑구 시설관리공단과 당시 대표 교섭노조는 노사 합의라는 단서 조항을 달아 호봉제 개편과 각종 수당 지급에 대해 합의한 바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